가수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부른 두 주먹 클립이 백만 뷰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다. 지난 삼월 십이일 네이버티비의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채널에 공개된 임영웅의 두 주먹 클립은 이십구일 기준 구십구만 뷰를 기록하고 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 가수 박구윤이 아버지이자 봉선화 연정, 내 박자, 무조건, 뿐이고 나무꾼 등을 작곡한 박현진 작곡가의 두 주먹으로 무대에 올랐다. 두 주먹은 귀에 꽂히는 쉬운 멜로디의 경쾌한 노래로 뚝심 있는 남자를 표현한 세미 트롯이다. 당시 임영웅은 남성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무대를 완성하는 등 반전 매력을 보여줬다. 장윤정은 임영웅이 춤을 소름 끼치게 잘 추는 편은 아닌데 그럼에도 무대가 너무 신나고 좋았다. 임영웅에게 이런 모습도 있구나 싶어 좋았다라고 칭찬했다. 뽕숭아 학당 영탁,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비하인드 컷 공개, 하루가 감사 또 감사. 영탁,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의 촬영 현장 모습이 이목을 끌고 있다. 영탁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하루 또 하루가 감사 또 감사 이찬 또 어딨니? 우리 또 업도 뽕숭아 학당 조성모 장민호 임영웅 이찬원 영탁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영탁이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과 함께 다정한 모습으로 카메라를 향해 포즈를 취하고 있다. 특히 환하게 웃는 장민호와 시크한 표정의 이찬원이 네티즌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한편 이십구일 오후 열 시 방송되는 티비 조선 뽕숭아 학당에는 트롯맨 에프포가 뽕 양념 버무린 여름 김장에 도전, 커리큘럼 적응력 이백 퍼센트를 선보이며 쌓인 사색뽕 김치를 탄생시킨다. 지난 방송분에서 트롯맨 에프포는 명품 예술고 개교 이래 처음으로 강원도 해발 칠백 미터 고랭지 배추밭 교실에서 김치장인 김수미를 만나 여름 김치 담그기 수업에 돌입했다. 이어 본격적으로 김장에 나선 트롯맨 에프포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도전하는 김치 담그기에 어리바리 서툰 모습을 보였지만 촌철살인 호랑이 선생님 김수미의 가르침에 따라 재료 손질부터 직접 만든 김치소를 넣기까지 수업에 초집중, 하나부터 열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김수미의 칭찬을 받았다. 특히 김치를 누구에게 선물하고 싶은가? 라는 질문에 영탁은 첫 자취를 시작한 내 동생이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할까 안쓰럽다며 김치를 받을 짠한 동생에게 대한 애틋한 마음을 전했고, 장민호는 무명시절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고마운 은인 부부에게 보내고 싶다고 답했다.